상공의 무인 항공기들이 날아갑니다. 바로 폭탄을 실은 드론. 일부는 하늘에서 방공망에 의해 격추되고 일부는 외곽 땅에 떨어집니다. 공격받은 이곳은 우크라이나가 아닌 러시아. 드론 이십여 대가 수도 모스크바를 공격해 주택이 파손되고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Обычных граждан, что Москва была окружена тройным кольцом, как бы, да, которое препятствовало. И почему не сработали системы ПВО там и так далее, почему не глушат сигналы, как они вообще долетели.
일부 드론은 정치인과 고위 관리들이 거주하는 고급 주택가를 겨냥했습니다. 러시아는 배후로 우크라이나를 지목했습니다.
Виноватых запугивания граждан России и ударов по жилым зданиям. Это, конечно, явный признак террористической деятельности.
이번 공격은 연이은 공격 뒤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오월 초 크렘린궁에 이어 러시아 해군의 자랑 흑해함대가 공격받은 정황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더해 최근 열흘 사이 러시아 본토 서남부 지역에 드론과 미사일 폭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Це те, що максимально важливо. Терміни щодо того, як ми будемо рухатись. Будемо. Рішення ухвалені.
러시아군을 상대로 한 대반격 개시 시점을 확정했다는 우크라이나. 지원받은 무기 훈련에 집중하는 한편 크림반도까지 타격 가능한 장거리 미사일도 지원받은 상황입니다. 친우크라이나 성향의 민병대도 집결했는데 푸틴 정권에 반대한 우크라이나 내 러시아인 무장 세력입니다. 이들은 러시아 본토 공격이 본인들의 소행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서부 벨고로드가 주요 공격 대상인데 본토를 겨냥한 추가 공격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에는 크림반도와 인접한 러시아 서남부 크라스노다르 지역 정유공장이 공격받았습니다. 이곳은 러시아군 주요 보급기지와 밀접한 지역입니다. 공격이 이어지는 지역에는 대피가 시작됐습니다. 벨고로드 지역 거주 어린이 천여 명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비에스 글로벌 통신원이 자국을 향한 대반격이 예고된 지난달 삼십일일 러시아 시민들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일상을 이어가는 사람들의 모습.
일부 지역이 공격당했다라는 소식에 일부 주민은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접경 지역 공격 뉴스는 일상이 됐습니다.
Ну, вы знаете, новости действительно тревожные, мы, мы это слышим, но, как ни страшно это сказать, мы, мы привыкли к этому.
오늘도 우크라이나 키이우에는 공습 경보가 울렸습니다. 이날 새벽부터 시작된 러시아의 드론 미사일 공격이 다섯 시간 이상 지속됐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후 최대 규모의 드론 공습이었습니다. 낮밤을 가리지 않는 폭발음에 놀라는 어린이들. 건립 기념일인 키이우의 날 이후 연일 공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반격을 예고한 우크라이나의 준비 태세를 허물려는 의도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글로벌 통신원이 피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무너진 공간 속에서 삶의 희망을 찾아보려는 사람들. 아들은 시각장애인 아버지를 위해 잔해를 뒤져 물건을 찾았습니다. 이곳이 삶의 터전이었다는 홀로벤코 씨.
Року. Але ж люди хоча б приходять спілкуватися сюди, розумієте як? Це незрячі люди, які тотально сліпі, є, є які з залишком зору, але це їх дім, розумієте?
대반격을 앞둔 전쟁의 기로에 양국 시민들의 삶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